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칠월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기아자동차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차종 중 하나인데요. 스팅어를 좋아하는 이유는 역시나 누가 봐도 멋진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패스트백 스타일의 럭셔리 지티카 컨셉으로 처음 나왔을 당시 한국의 마세라티, 한국의 포르쉐 파나메라라는 별명을 얻으며 인기를 끌었는데요. 출시 초반 성적은 좋았으나 제네시스 지칠십 출시로 인해 판매량 위기를 맞기도 했었습니다. 한때 단종된다는 소문도 있었지만 다행히 단종되지 않고 무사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온다고 하니 오늘은 새롭게 출시되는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의 어떤 부분이 바뀌는지와 더불어 일 세대 스팅어가 멋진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여러분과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기아자동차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리뷰, 저 자동차 읽어준 남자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일 세대 스팅어가 부진했던 이유를 제가 나름대로 분석해봤는데요. 총 다섯 가지 이유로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가격, 두 번째, 브랜드 이미지, 세 번째, 스팅어라는 name value, 네 번째, 잘못된 구매 타깃 선정, 마지막 다섯 번째는 품질 이슈 때문입니다. 각각의 이유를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 세대 스팅어가 부진했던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가격입니다. 스팅어의 가격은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델 기준 삼천오백구십만 원부터 오천백오십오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물론 스팅어의 세그먼트가 결코 저렴한 세그먼트는 아니지만 저는 처음 스팅어의 가격을 들었을 때 딱 들었던 생각은 좀 비싼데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스팅어의 금액대로 구입할 수 있는 다른 차종을 한번 살펴보시죠. 가장 가까운 경쟁 차종인 제네시스 지칠십의 가격은 삼천칠백칠십만 원부터 오천오백팔십이만 원 범위입니다. 거의 완벽히 겹치는 가격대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수입 차량 중 가장 직접적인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의 가격은 오천이십만 원부터입니다. 물론 사 기통 삼 시리즈와 육 기통 스팅어를 비교하긴 좀 그렇지만 브랜드 value로 봤을 땐 충분히 고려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비엠더블유는 그리고 항상 할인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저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도 구입 가능하죠. 그리고 아우디 에이포의 가격은 사천칠백육만 원부터입니다. 지금 거의 일천만 원 정도 할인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스팅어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아우디를 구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같은 집안의 케이 세븐입니다. 케이 세븐도 고급 세단에 속하는데요. 스팅어보다는 최대 이천만 원 이상 저렴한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장르 자체가 전혀 다르긴 하지만 그만큼 스팅어의 금액이 결코 싸진 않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팅어가 부진했던 두 번째 이유는 브랜드 이미지입니다. 스팅어는 고성능 럭셔리 지티를 표방했지만 아무래도 기아 자동차에 속해 있다 보니 소비자 입장에서는 섣불리 그 컨셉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습니다. 스팅어만의 고유 엠블럼을 적용한 건 잘한 일이지만 소비자들은 기아라는 브랜드에 대한 낮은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만약 한때 소문으로 돌았던 기아의 고급 브랜드로 생각하고 있는 에센시스라는 브랜드로 출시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여러가지 기업 입장에서 쉽지 않았기 때문에 기아 이름으로 출시했겠지만 소비자는 갑자기 튀어나온 기아 자동차 고성능 지티에 선뜻 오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쓰기엔 좀 망설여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스팅어가 부진했던 이유 세 번째는 스팅어의 네임밸류입니다. 한때 스팅어는 케이에이트로 나온다라는 루머도 있었지만 루머에 그쳤고요. 스팅어 자체가 기아 자동차에서 이전에 없던 완전히 새로운 라인업이었기 때문에 혹시나 현대자동차의 아슬란처럼 판매량 부진으로 인해 단종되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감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큰 걱정이었죠. 단종되면 중고차 감가에도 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일 세대 모델을 오천만 원 넘는 금액을 주고 선뜻 구입하긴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치명타는 제네시스 지칠십의 출시라고 생각되는데요. 물론 지칠십도 새로운 라인업이었지만 이름부터가 지칠십, 지팔십, 지구십 이런 라인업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절대 지칠십이 없어지진 않겠구나 싶은 라인업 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칠십 대비 부족했던 네임밸류도 한몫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스팅어가 부진했던 이유 네 번째는 잘못된 구매 타깃 선정입니다. 스팅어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갖춘 고성능 지티 세단으로 구매 타깃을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까지로 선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십, 삼십 대 남성은 사회 초년생이고요. 사회 초년생이 구입하기에는 삼천 중반에서 오천 초반의 금액은 너무도 부담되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그 금액대의 구매력이 있다고 해도 수입 브랜드로 넘어갈 확률이 훨씬 높은 것이죠. 결국 구매력이 있으나 수입차는 유지관리 혹은 사회 시선으로 인하여 구입이 어려우면서 스팅어의 매력에 빠진 몇몇 소비자들만 구입한 차가 바로 스팅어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사십 대부터는 좀 더 편하고 더 저렴한 케이 세븐으로 시선을 돌릴 수밖에 없겠죠. 여러모로 많이 팔릴 차는 아니라 생각되고요. 제조사 입장에서도 충분히 예상한 결과라 생각됩니다. 스팅어가 부진했던 마지막 이유는 바로 품질 이슈입니다. 출시 초창기 엔진 결함으로 인한 화재와 조립 품질 불량, 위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도어 왼쪽 마감은 블랙 하이 글로시, 오른쪽 마감은 알루미늄으로 조립된 스팅어 차량인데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품질과 도장 불량, 냉각수, 누수와 같은 오천만 원이라는 금액대에 걸맞지 않는 수많은 이슈로 인하여 소비자의 스팅어에 대한 신뢰는 끝없이 하락하게 됩니다. 사실 오천만 원짜리 차에 결코 있어서도 안 되는 일들이 스팅어에서 벌어진 것이죠.
어찌 보면 스팅어가 부진했던 건 당연한 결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지만 부진했던 다섯 가지 이유에도 불구하고 살 사람은 스팅어를 다 사기 마련입니다. 왜일까요? 그건 바로 디자인이 너무도 멋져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디자인만 보고 오천만 원짜리 차를 사는 건 사실 이해하기 쉽진 않지만 성능도 나쁘지 않은 데다가 디자인도 멋지기 때문에 사게 되는 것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스팅어는 우리 눈에만 멋진 것이 아니라 세계 삼 대 디자인상 중 하나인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에서 무려 최우수상을 수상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세계가 인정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디자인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멋진 스팅어가 다행히도 단종되지 않고 살아남았는데요. 과연 스팅어 페이스리프트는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일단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내외부 디자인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최근 현대 기아차가 풀 체인지 못지않은 페이스리프트를 진행하는 것과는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죠. 그만큼 스팅어의 디자인이 바꿀 게 없이 완벽하다는 것 아닐까요? 그로 인해 기존 오너분들의 만족도도 더욱 올라가리라 생각됩니다. 풀 체인지처럼 바꿔버리면 내 차가 너무 구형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변화는 기존 오너들에겐 반가운 소식이죠. 엔진은 제네시스 지팔십 풀 체인지와 동일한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가 적용됩니다. 추후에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지칠십 페이스리프트와도 같은 엔진 구성입니다. 그리고 외관에서의 변화는 기존 십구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에서 삼구 엘이디로 바뀐다고 하고요. 두 가지의 역동적인 휠이 새롭게 적용됩니다. 휠 디자인이 정말 장난 아니더라고요. 다음 리뷰에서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의 변화가 아주 큽니다. 가로로 길게 이어지는 좌우 통합형 테일 램프가 적용되는데요. 반가운 소식은 케이 세븐이나 케이 파이브처럼 절취선 룩이 아니라 끊어지는 곳 없이 일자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포르쉐 구일일처럼 말이죠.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dynamic turn signal도 적용되는데요. 지팔십 스포츠를 통해서 접했던 그리고 아우디로 대표되는 방향시등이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방식입니다. 멋진 건 거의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원형 쿼드 머플러 네 발의 배기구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인테리어는 거의 큰 변화는 없다고 하는데요. 다만 팔 인치에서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요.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시트의 디자인과 소재도 변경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부분은 다음 리뷰에서 사진과 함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아자동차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정보와 일 세대 스팅어가 부진했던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신형 스팅어에 대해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을 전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일단 스팅어 페이스리프트는 칠월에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요즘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충분히 연기될 가능성도 열어놔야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가격을 좀 내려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신차인데 절대 그럴 리는 없겠죠. 혹시나 가격을 내릴 수 없다면 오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아깝지 않도록 모든 부분에 신경을 완벽히 써서 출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네시스 지칠십 페이스리프트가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데요. 일 세대 스팅어가 지칠십이 출시하자마자 판매량이 급감했던 때를 떠올려 본다면 같은 결과를 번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칠십 못지않은 상품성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생각해보면 제네시스 지칠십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경쟁 차종인데 좀 타이밍을 달리해서 나와줬으면 괜찮았을 텐데 스팅어가 나오자마자 또 지칠십 페이스리프트가 출시된다면 이번에도 스팅어 페이스리프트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칠월에 또 한 대 아주 멋진 차가 나올 것 같은데요. 출시 전까지 여러분들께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소식 꾸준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스팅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동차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